예, 할렐루야. 예, 오늘 우리 김종엽 집사님, 아, 우리 임화순 집사님 우리 교회 새로 등록하시고 오늘 이렇게 아, 저희들이 첫 심방 예배를 드립니다. 예, 특별히 오늘 예배에 우리 이정희 장로님 또 우리 정재혁 집사님 부부가 함께했습니다. <laughs> 또 우리 아, 강은주 권사님, 간사님, 또 우리 집사람도 있고요. 오늘 주인공 우리 김종엽 집사님, 또 이렇게 임화순 집사님 오늘 아, 함께 했습니다. 에, 오늘 이분들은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? 하니까 교회 오빠입니다. <laughs> 교회에서 만나서 그렇게 했는데 에, 지금 이제 김종엽 집사님 아직 등록을 이 교회가 정상교회인가 지금 생각하고 아직 등록을 안 하고 있는데 이제 곧 등록하실 거고 우리 임화순 집사님은 등록을 하셨습니다. 한번 남편하고 조금 잠깐 한번 소개 한번 해보시죠. 네.
간단하게요. <laughs> 저희 남편은 알게 된 거는 이제 중고등학교 때 알게 됐고요.
<laughs> 네.
이제 은선장에 서동교회에 계속 제가 있다가 객지에서 생활하다가 남편이 이제 다시 부산 쪽에 오게 돼서 그 교회를 찾게 돼서 만나게 됐습니다.
네, 아, 이제 중고등학교 때 이제 오빠인데, 그 우리 김종엽 집사님 중고등부 임원을 많이 하시고 주도적으로 했고, 아, 이게 우리 임화순 조금 이제 밑에 이렇게 중삼 때 중일 뭐 이런 아, 관계로 이렇게 있었는데, 아, 이제 중고등학교 때 이렇게 하시고 이제 고등학교 이후에 객지 생활하다가, 아, 이게 크리스마스 이브 날 친구들, 교회 친구들 만나러 와서 다시 만나게 된 거예요. 우리 집사님 이렇게 다시 만났을 때 마음이 어땠습니까?
아, 좀 이쁘네.
<laughs> 또 다시 와보니까 너무너무 예쁘고, 야, 이 놓치면 안 되겠다. 그래서 인연이 돼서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부산에서 신앙생활 하시고 영혼에서 하셨는데 이번에 우리 에, 사랑병원으로 오시면서 또 이제 우리 교회 나와서 같이 이렇게 신앙생활 하게 됐습니다. 아, 교회 오니까 어때요?
어, 좋아요.
<laughs> 인상들 좋죠, 그죠? 예.
결정하길 잘해서 여기 집 가까이 있으니까 뭐 편하게 갈 수 있으니까.
아, 사랑교회. 네. 네. 여기 오 층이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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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삼 층에 우리 교회 스티커 붙어 있죠. 우리 장로님 집이에요.
아.
우리 연대 장로님, 우리 연대 권사님, 에, 그, 에, 사시고, 여기 우리 바로 옆동에는 또 우리 김경 장로님도 살고, 우리 교회 장로님들 살아요. 어, 좋은 곳으로 또 원진 빌라에 계시거든요. 우리 선생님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고 뭐 이제 교회를 좀 가실 마음이
어, 집사람하고 의논을 좀 해보겠습니다.
예.
<laughs>
근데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, 우리가 보통 제가 이 심방을 많이 가잖아요. 심방 가면 좀 교회 좀 이렇게 출석을 잘 안 하고 있으면 심방 간다면 이게 도망가 버려요. 근데 오늘은 우리 같이 예배 드리겠다고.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아니 남편 안 되니까 막 교회에서 심방하겠다 뭐 이렇게 보고가 들어왔는데 어, 같이 하겠다가 제가 올 때까지 긴가민가 하고.
집, 집에서 하라고 본인이 그래요.
할렐루야.
어.
우리 지금 육십팔 년생이에요. 우리 김경 장로님하고 뭐 이렇게 다 갑장인데 좀 여러분들이 좀 친구하시고, 아무래도 이 지내가 아직 생소하시니까 여기 가까이 있으니까 좀 교회 이제 곧 오실 거예요.
정말.
오시면 잘 좀 어, 대접하시고 좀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지금 따님은 두 분이고 그죠?
예.
서울에 한 분 있고 지금 방에 숨어 있는 분 한 분 있고.
예. <laughs> 대학교 이 학년이거든요.
<laughs> 어? 예.
예.
신앙생활은 지금 안 하고 있고.
예.
예, 이제 기도 많이 하죠.
오히려 교회 결정하게 이렇게 빨리 또 결정하게 된 것도 그게 큰애가 오히려 코로나 끝나고 나서 부산에서 혼자 살았을 때도 교회를 자꾸 다녔었거든요.
어. 어.
자기가 예배드리면 막 하니까 엄마 아빠도 빨리 교회 정해가지고 가라고 오히려 권했어요.
어, 그래. 어, 그래.
예.
아이고. 그럼 큰딸은 지금 신앙생활 잘 하신다, 그지?
지금은 모르겠어요. 서울 가서는 일을 하면서 그 신앙은 뭐 안 놓고 있더라고요.
어. 예.
보니까 코로나를.
큰애가, 큰애가 믿음이 좋습니다.
아.
큰애가, 큰애가 믿음이 좋고 또 뭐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한번 해보려고 뭐 이래저래 했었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서울로 가게 돼서
네. 음.
잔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.
<laughs> 이제 왜 실제로는 아빠가 최고 선봉 아닙니까? 예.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이 좀 회복하시고. 자, 우리 교회 교우들에게 간단하게 한번 인사. 제가 새, 새내기인데 좀 잘 봐달라고.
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됐습니다. 어, 겨, 교회에서 뵈도 얼굴 인사하면서 반갑게 맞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우리 김종엽 주사님도 한번 다 우리 중고등 임원인데.
감사합니다.
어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아, 갑자기 이 번개 인터뷰가 돼서 아, 우리 했는데, 우리가 좀 목적은 이 두 분을 좀 잘 소개하는 거고, 또 우리 정재 집사님 내용, 내용가 책임지고 어, 잘 이렇게 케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교회 여러분 사랑해 주시고 많이 에, 관심 가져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